안녕하세요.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 김권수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아, 이렇게 오늘 하루도 어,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어, 충북 보은군에 어제 밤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근데 좀 낮에 해 뜨고 하니까 좀 눈이 좀 많이 녹은 상태고요. 아, 이제 지금 과원에서 작업하다가 아, 올라오는 김에 이 석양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영상을 담았습니다. 아, 우리가 아, 부모님, 아, 그 부모님 때문에 아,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렇게 어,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또 아, 이제 어디로 갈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어, 뜨는 해도 멋있지만은 이렇게 지는 해도 참 멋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인생도 마무리를 잘 해야 되겠다, 아, 또 이런 생각도 깊게 해봅니다. 어, 오늘 날씨는 어, 겨울 날씨, 날씨답게 상당히 좀 매서운 편이고요. 아, 많이 차갑습니다.
어, 제가 그, 아, 우리 흑구 범이를, 아, 아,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일로와. 옳지. 일로와. 봄, 어, 어. 일로와. 봄, 봄, 일로와. 범이야. 어, 일로와. 뭐 먹어? 일로와. 아주 범이가, 아, 꼬리도 굵고, 아, 아주 그냥, 어, 어, 모색도 아주 거칠고, 어, 체형이 아주 그 통골형 체형에 아주, 아, 탄탄한 체형이고, 아주 그 용비하고 개월수가, 어, 한, 한 달 보름 정도 나는데, 아, 그래, 일로 와. 어. 범이야. 어. 또 어떤 분들은 이 흑구가 뭐 사람을 잘 안 따른다 이런, 음, 이야기도 좀 하시는데요. 어, 케어하기 나름인 것 같고요. 어, 저는, 어, 개인적으로 좀 흑구에, 아, 상당히, 아, 매력에 좀 빠졌습니다. 어, 아주 그 진돗개 키우는 그, 어, 참 재미가, 아, 아주 좋습니다. 우리, 아, 범이를 보면서, 아, 이제 우리 그, 아, 진돗개의 그 당당함, 어, 아주 강인함, 어, 진돗개가 퇴화되지 않고, 아, 아주 호랑이와 맞설 수 있는 그런 당당한 진돗개를, 어, 만들고 싶은 게, 어, 저 개인적인 어떤 바람인데요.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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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일로와, 어. 범이야, 어유, 어, 일로와.
네. 아, 범이, 범이. 아, 아주 모, 그 모질이, 아, 무척 거칠고, 아, 중장모에 안색도 좋고 꼬리도 아주 이상적이고 아주 좋습니다. 아, 이만하면은, 아, 우리 애견인 분들께, 아, 제가 진돗개를 드려도, 아, 아, 여러분들께서, 아, 어떤 그, 아, 외형적으로, 아, 충분히, 아, 최고라고 자부, 어, 하실 만큼 아주 좋은 개를, 어, 제가 이제, 어, 보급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서, 아, 이렇게 석양을 보면은, 아, 너무 멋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아, 소나무도, 어, 제가 가꾸고 있는데요. 어, 소나무를, 어, 매입을 해서 또 이렇게 심어도, 어, 소나무를 또 가꾸지 못하면은, 아, 또 좋은 소나무를 또 계속, 어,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그, 아, 소나무를, 어, 키우시면은 또 소나, 소나무에 대해 관리하는, 어, 방법을 알아야 하듯이, 어, 우리 진돗개도, 어, 우리 진명입니다. 진명이. 오, 범이야, 일로와. 범이, 일로와. 옳지. 일로와. 범이, 일로와. 옳지. 가보래. 뭐 먹냐? 어? 범.
어, 우리 충진에는 어, 순수 토종진돗개로서 잊혀져가는 겹개를 어, 혈통 보존하고 육성해서 우리 대한민국 마니아분들께 보급하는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 아, 더불어 아, 우리 그 반려문화를 선도하고 아, 사랑하고 아, 어, 진돗개답게 이렇게 잘 키울 수 있는 아, 그런 문화를 어, 조성하는데 우리 충진의 그 사회단체 어, 취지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 우리 그 충진회에 어, 어, 우리 진돗개를 분양받고 싶은 분들은 어, 사전에 오셔서 어, 서로 대화도 나누고 어, 좀 어, 우리 아이들 혈통 보존하고 육성하는데 어, 같이 함께 이렇게 도움 주시고 어, 그럴 분들 아, 제가 아, 좋은 진돗개를 보급하니까요. 아, 요즘 길도 미끄럽고 날씨도 추운데 건강 잘 챙기시고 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뿐아, 고뿐이, 아, 아이고 천방지축 고뿐이. 영비야, 살살 다뤄라. 감사합니다.